오늘은 그 진도의 죽림 어촌 체험마을 왔, 왔는데요. 그러니까 저, 저희가 이제 주차장이 많아가지고 저쪽이 원래 체험장인데 이제 들어가랬더니 너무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지금 쭉 나와서 마을 앞쪽에 차를 주차시켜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나갔다 왔는데 그 체험장도 조개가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앞에도 조개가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어, 준영아, 봐봐. 어, 아빠 봐봐, 준영이. 아빠 봐봐. 어, 아빠랑 조개 잡으러 가자. 알았지? 음. 한번 조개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뻘이 많이 없어가지고요. 이게 이제 모래밭에서 오늘 선선하긴 하긴 하지만 이들이 이렇게 모래 갖고 놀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얼굴에 던지면 안 돼, 얼굴에다. 알았지? 영, 영지야, 얼굴에 던지면 안 돼. 어. 해무가 좀 껴가지고 오늘 유월 말 되는데 날씨가 너무 선선해졌습니다. 저기 건너편에 지금 다 조개 잡는 사람분들이요. 너무 좋죠? 원래 이제 팽목항 어, 갔다가 어, 집에 가려다가 여기 이제 어, 해변 왔는데 조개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조개가 이제 이곳은 이제 개쭈, 어, 맛조개하고 동죽, 그다음에 백합 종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들도 같이 와서 저기 조개 잡고 있고요. 애들도 여기는 조개 사이즈가 좀 큰 편이네요. 사이즈가. 여기가 이제 그레를 끌려고 했는데 그레는 좀 애가 조개가 죽은 게 많아가지고, 근데 사이즈가 거의 뭐 백합 사이즈 정도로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호미질 해야 캘 수 있거든요. 뭐 한 시간 정도 캐니까 뭐 한 통 금방 캘 수 있네요. 해변도 좋고 조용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차를 이제 저쪽에 건너편에 이제 좀 여유가 있는 쪽에 차를 좀 주차를 시켜놨고요. 이렇게 들어왔는데 전부 다 이제 이쪽은 이제 그냥 조개를 그냥 잡은 잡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쪽 전부 다 모두 바다가 오천 개라 그래서 여기 한 번 오셔가지고 돈을 내야 된다 그래서 돈을 냈거든요. 이쪽이 좋은 거는 조개가 상당히 커요. 거의 그냥 백합 사이즈처럼 거의 어른, 어른 애들 손 주먹만큼 상당히 우리 그 정지 크네요. 애들하고 날씨도 선선하고 여름치고 선선하거든요. 선선해서 지금 이제 조개 체험하러 왔습니다.